주님께서 내 안에 행하심을 믿으십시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빌립보서 4장 13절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당신도 이제 모든 것, 하나님께서 이루시기 원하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대열에 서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하나님 자신의 능력이 그 명령에 실려서 나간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 자신의 능력이 그 말씀을 입으로 우리가 말할 때 입에서 실려 나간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나는 절대로 할 수 없어라는 부정적인 관념 속에 당신 자신을 혹시 유폐시키지 않으셨나요? 당신을 꼭꼭 묶고 부패시키는 과거의 모습을 철저하게 파괴해버리고 있지 않으셨나요? 이제 뛰쳐나오십시오. 당신을 밀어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새로운 현재, 새로운 오늘로 성큼 발을 내디드십시오. 이제 뛰쳐나오십시오. 당신을 밀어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새로운 현재, 새로운 오늘을 성큼 내디디십시오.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행하신다네. 하나님과 나는 함께 해낼 수 있다네. 실제하시는 성령께서 내 안에서 일하시사 그 일을 성취하신다네. 거듭거듭 되뇌임으로써 마침내 당신이 온 존재를 빛으로 가득 채우고 넘치게 하십시오. 말씀이 당신의 입술에서 살아 움직이게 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선 느낌으로 매일 기도할 수 있게 됩니다. 당신이 기도하면 그것을 반드시 얻게 됩니다. 더 많이 교육받거나 더 많이 훈련받아야 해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오직 지금 가진 것을 활용하십시오. 그리스도의 말씀이 당신 안에 풍성하게 하고 당신의 모든 것을 지배하게 하십시오. 긍정적인 말을 바라십시오. 나의 하나님이 내 모든 것을 재정적으로도 영적으로도 지적으로도 건강적으로도 채우신다고 고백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모든 영적인 은총을 지금도 당신에게 부어주시며 또한 당신이 지금 현재도 하나님과 밀접하게 접촉하고 있음을 온 세상에 알리십시오. 에베소서 3장 20절 말씀은 당신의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하나님께서 당신 안에서 자유로우시게 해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지금껏 갇혀 계셨지 않으셨습니까? 창조주 하나님이신 그분을 당신은 작은 하나님으로 만들어 버리고 말았지 않았어요? 당신이 하나님의 주도권을 박탈하지 않았나 생각해 보세요. 말씀하시려는 하나님을 당신이 침묵시키지 않으셨나요? 하나님의 능력이 당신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는데 당신은 그저 연약하다는 말이나 내뱉고 있지 않으셨나요? 당신은 지금껏 실패를 말하고 있지 않으셨나요? 당신은 늘상 질병만 말했잖아요. 얼마든지 긍정적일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당신은 그저 부정적인 말로 일관하지 않으셨나요?
나는 나의 의뢰하는 자를 압니다. 나는 주께서 넘치는 능력으로 내게 승리를 주신다는 것을 압니다. 나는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지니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크게 말하십시오. 거듭거듭 말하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는 부족함이 없다고 말하십시오. 그가 나를 그 풍성한 은혜로 이끄시고 그 넘치는 은총으로 인도하신다고 말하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여호와께서는 곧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에게 말씀하시는 그분이 곧 당신에게 자신을 주신 예수님이십니다. 여호와이신 예수께서는 지금도 당신을 사랑하시며 또한 당신이 이기고 성공하시기를 기대하십니다. 그분이 지금 여기에서 당신을 돕고 계십니다. 그분이 지금 여기 이 시간 당신을 돕고 계신단 말이에요. 당신의 처지나 문제가 무엇이냐는 전혀 관계치 않으십니다. 그분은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의 한계점이 무엇인지, 당신의 질병이 무엇인지, 또 당신이 얼마나 돈이 부족한지 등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당신과 함께 방 안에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당신과 함께 버스 안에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당신과 함께 일터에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은 거기 전능하신 분으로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은 거기 전지하심으로 당신과 함께 계신다고요. 하나님은 거기 승리와 치유의 하나님으로 당신과 함께 계신다니까요. 하나님께 감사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니 얼마나 기쁜지 모른다고 말씀드리십시오. 요한복음 14장 23절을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에게 와서 거처를 저와 함께 하리라. 하나님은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께 자리를 비켜드리고 그분을 찬양하십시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감사드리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에 감사드리십시오. 당신의 지나간 모든 실패를 처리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당신에게 지금 찬란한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내 안에 행하신다네. 하나님과 나는 함께 해낼 수 있다네. 실제하시는 성령께서 내 안에서 일하시사 그 일을 성취하신다네. 하나님, 내 안에서 행하시죠. 하나님, 저는 하나님과 함께 이 일을 해낼 수 있죠. 실제하시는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내 안에서 함께 일하시사 그 일을 성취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을 주셨사오니 우리가 선포하는 그 말씀대로 그 성취하는 그 일들을 함께 해낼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내 안에서 행하신다네. 하나님과 나는 함께 해낼 수 있다네. 실제하시는 성령께서 내 안에서 일하시사 그 일을 성취하신다네. 주님 감사합니다. 용서할 수 있습니다. 사랑할 수 있습니다. 일을 잘할 수 있습니다. 좋은 말 할 수 있습니다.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재정이 풍성할 수 있습니다. 지적인 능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체력이 튼튼해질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과 화목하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행하십니다. 하나님과 나는 함께 해낼 수 있습니다. 실제하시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시사 그 일을 성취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